봐봐. 삼각형을 좀 미리 그려왔어. ABC 삼각형이 이렇게 있을 거고요. 우선 이등변 삼각형인 거 보이시죠? 근데 여기서 이렇게 수선의 발 내리시고 여기서 여기다 수선의 발 내리시고 했을 때 교점이 이렇게 만들어질 건데 여기 기준으로 어떻게 만들어 달라고? 여기 넓이 구해달라는 거지? 그럼 결국엔 그 P좌표를 알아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돼요? 수선의 발을 이렇게 내릴 거잖아. 그 다음 B에서 수선의 발 내리면 Y축 되는 거지. 그래서 A에서 내린 수선의 발을 먼저 좀 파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 그러니까 어떻게 가냐면은 지금 A를 지나면서 저 BC 직선이랑 수직하는 여기랑 이렇게 수직하게 되는 이 직선을 먼저 좀 구해보자고. 널 내가 L이라고 할게. 되니 여기까지? 그럼 얘 기울기가 뭐야? X 증가량 2에다가 Y 증가량 마3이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2분의 3이거든요. 기울기가. 여기가 맞지? 근데 얘랑 곱해서 마이너스 1 돼야 되니까 3분의 2 여기다 딱 써주면 되는 거지. 그래서 너의 기울기는 3분의 2다. 이렇게 여기까지 돼요. 그래서 3분의 2의 기울기를 가지고 있는 친구인데 2,3 지난다 했으니까 직선 좀 써보시면은 y는 3분의 2에 x-2 플러스 3 이렇게 만들어 지실 거고, 좀 이렇게 우선 이 상태로 둘게요. 근데 얘랑 지금 여기 y축이랑 만난 여기 점이 P점이 되는 거죠. 맞지? 여기가 P가 되는 거거든. 그래서 P좌표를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그치, 너의 y절편 구하셔야 되는 거지. X에다 0 넣어보시면요, 마이너스 3분의 4 플러스 3이기 때문에 3분의 5 나오시죠. 여기까지 돼. 그래서 P좌표가 여기다 좀 써주면은 어떻게 된다? P좌표는 0,3분의 5가 된다라는 거죠. 근데 문제에서 요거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여기가 3분의 5, 여기 높이는 2가 되는 거지. 여기까지 돼요. 그래서 3분의 5랑 밑변 3분의 5에다 높이 2 곱해서 반띵 해주시면은 요 넓이 뭐가 된다? 그치, 3분의 5 돼서 5번 찍고 넘어가 주시면 될 것 같아. 여기까지 돼요.